이번 주 가장 많이 상승한 ETF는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 장비가 13.1% 상승했습니다. FOMC의 이제 금리 인하가 안 될 거다라는 이제 걱정이 많았는데 다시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거다, 이런 이제 기대가 다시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제미나이 3 이게 이제 발표가 됐는데 성능이 아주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AI 산업 트렌드로 봤을 때는 이 모두가 같이 성장할 거다라는 기대가 좀 더 강해지면서 구글이 다시 이제 대장주로 조금 자리하는 그런 형태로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미국 증시도 이제 국내 증시도 그리고 국내 반도체 중심으로 좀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좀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지금 원달러 환율에 대한 시장에 이제 걱정이 좀 많은데 그 불안을 반영해서인지 지금 9위에 타이거 미국 초단기 국채 ETF가 포함이 됐습니다.
네.
방산 관련 그리고 조선 관련 ETF가 이번 주에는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번 주에 우크라이나가 이제 미국이 제시한 평화안에 동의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아직 러시아가 조금 불만을 보이긴 했지만 2022년 이제 시작을 해서 3년 이상 이제 지속된 그 전쟁이 종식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방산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본격 ETF 전문 채널 ETF 아는형, 저는 이번 주 요약형 김호균입니다. 다음 주에 투자할 ETF를 구독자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인사이트를 드리는 시간이죠. 이번 주 요약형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상장된 모든 ETF의 자세한 정보와 순위를 총망라한 웹사이트 ketf.com 운영하고 계신 ETF랩의 김세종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도 요새 이제 ETF, ketf.com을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검색창에 K만 넣으면 이제 바로 뜨는 정도로 예, 좀 빠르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속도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네.
네.
구독자분들도 ETF 조회하실 때, 검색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는 좀 반등 국면인 것 같아요. 지난주에 상당히 좀 공포스러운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이번 주 좀 미증시도 좀 반등을 하고 있고요. 국내장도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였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시장 독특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11월 네 번째 주 이번 주 요약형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가장 수익률이 높았던 ETF는 어떤 게 있었나요?
이번 주 가장 많이 상승한 ETF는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 장비가 13.1% 상승했습니다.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 장비 ETF뿐만 아니라 반도체 관련해서 솔 반도체 후공정 그리고 라이즈 AI 반도체 탑10 이 ETF들이 이제 탑10 안에 세 종목이 들어와 있고요. FOMC의 이제 금리 인하가 안 될 거다라는 이제 걱정이 많았는데 다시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거다, 이런 이제 기대가 다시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오기 전에 봤을 때 이제 페드워치에서 이번 이제 FOMC에서 금리 인하 확률이 80%를 넘는 걸로 다시 이제 높게 나타났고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점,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제미나이 3 이게 이제 발표가 됐는데 성능이 아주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오픈 AI와 엔비디아 연합 이쪽이 이제 조금 뭐 제2의 그 AOL, 넷스케이프 같이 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걱정도 좀 있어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뭐 지금 AI 산업 트렌드로 봤을 때는 이 모두가 같이 성장할 거다라는 기대가 좀 더 강해지면서 뭐 구글이 다시 이제 대장주로 조금 자리하는 그런 형태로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뭐 미국 증시도 이제 국내 증시도 그리고 국내 반도체 중심으로 좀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번 주에 글로벌 시장 움직였던 두 가지 이슈가 인하 가능성이 다시 재개됐다는 점, 그리고 이 구글의 TPU가 엔비디아 GPU를 꺾을 것이다. 그와 관련해서 미국 시장도 움직였지만 반도체 섹터, 그러니까 TPU의 수혜주, 뭐 GPU의 수혜주 이런 것들을 좀 갈리게 되면서 말씀하신 반도체 핵심 장비 ETF들이 상당히 주가 상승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이 금리 인하 가능성과 관련해서도 움직인 ETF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미국의 그 뭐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그런 이제 뭐 양자 컴퓨팅 대표적으로요.
네.
뭐 SMR이라든지 지금 여기 눈여겨 봤던 게 이제 솔 미국 Next Tech Top 10 Active 이런 것들이 이제 차기 다음에 이제 성장할 걸로 예상되는 뭐 그런 산업군들을 모아놓은 ETF인데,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 이제 적자 기업이어서 자본을 계속 조달해야 되고 조달 비용을 이제 낮춰야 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금리가 이제 높아질 거라는 이제 우려가 있으면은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고, 금리 이제 하락 가능성이 커지면은 다시 빠르게 이제 반등하는 그런 좀 패턴을 보여줬었는데, 그게 이번에도 이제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 금리에 민감한 기업들이 주로 테크 기업들인데 보통 이제 이 금리 인하 가능성 영향을 받은 건 좀 미국 기업들, 그래서 관련 ETF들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국내도 이 금리에 민감한 바이오 섹터는 상당히 좀 강하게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조금 아쉬운 순위를 기록한 ETF 순위입니다. 수익률이 부진했던 ETF 순위 살펴봐 주시죠.
원래 뭐 국내 증시를 선도했던 ETF들인데요. 그 방산 관련 그리고 조선 관련 ETF가 이번 주에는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번 주에 우크라이나가 이제 미국이 제시한 평화안에 동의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아직 러시아가 조금 불만을 보이긴 했지만 2022년에 이제 시작을 해서 3년 이상 이제 지속된 그 전쟁이 종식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방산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조정을 받은 거는 에이스 유럽 방산 top 10이었고요. 뭐 그 이외에도 뭐 플러스 K 방산, 플러스 글로벌 방산, 플러스 하나그룹주, 솔 K 방산 이렇게 top 10 안에 5종목이나 포함이 됐습니다.
흔히 말하는 조방원의 조방에서 하락이 나왔는데 전쟁의 리스크가 적어지면서 세계 평화가 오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이제 그 업종이라 할 수 있겠죠. 방산 업종이 많이 빠졌고, 근데 조선은 뭐 악재가 있다고 봐야 할까요?
저도 그래서 이제 뭐 나쁜 뉴스가 있나 열심히 찾아봤는데 딱히 못 찾았습니다.
네.
이제 뭐 수주도 좋았었고 원래 이제 그 수주 목표도 거의 다 이제 달성을 했고 이번 주에 이제 좋은 뉴스들이 주로 많이 나왔었는데 한 가지 이제 그 시장에서 우려가 valuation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PER가 삼성중공업이 61, 그리고 HD 현대중공업은 36, 한화오션 27. 이렇게 이제 국내 이제 제조업 비해서는 많이 높은 PER를 보여주면서 약간 조정을 받은 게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네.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최근에 랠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시장을 주도했던 섹터들은 조금 쉬어가고, 그렇지 않은 오늘 같은 코스닥 같은 지수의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 모멘텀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시장의 변화를 잘 파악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방송 꼭 챙겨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 주 동안 우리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많이 받은 ETF죠. 순매수가 몰린 ETF top 10 순위 소개해 주시죠.
이번 주도 1위는 지난주에 이어서 타이거 미국 S&P 500이 차지했습니다. 개인 순매수 금액은 835억 원이었고요. 미국 대표지수 사총사, 타이거 코덱스, 미국 S&P 500, 그리고 나스닥 100 이렇게 네 종목 이번 주도 모두 이제 top 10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좀 눈에 띄는 거는 이제 그 지금 원달러 환율에 대한 그 시장에 이제 걱정이 좀 많은데 그 불안을 반영해서인지 지금 9위에 타이거 미국 초단기 국채 ETF가 포함이 됐습니다.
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원래 이제 많이 낮았을 때 한 1370원 정도에서 이제 뭐 1470원대까지 이제 뭐 급격하게 이제 약화가 되면서 좀 우려가 있는 것 같은데요. 뭐 2008년을 기억을 하면 뭐 이 정도는 뭐 그럴 수도 있다 <laughs> 정도 아닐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순매수 상위를 보게 되면 지난주에 이어서 미장 조정이 좀 있었다 보니까 국내 코어 ETF, 인덱스 ETF보다는 미국의 S&P와 나스닥에 상당한 순매수가 몰렸던 부분이 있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특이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covered call도 weekly covered call 위주로 굉장히 상위에 있었고, 저는 눈에 띄는 것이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 네, 오늘의 주인공, 예, 금요일의 주인공 바로 코스닥 150 ETF입니다.
네.
상당히 이제 대형주 코스피 위주 시장에서 소외를 받았던 코스닥이 오늘 불을 뿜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순매수 상위로 그냥 바짝 들어온 것 같은데, 네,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오늘 하루만 코스닥 지수가 한 3.7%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게 이제 개인 매수로 상승을 한 게 아니고 외국인과 기관 중심으로 매수를 이어가면서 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라는 거는 수급의 일관성이 좀 더 높은 쪽이잖아요.
네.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기대를 좀 더 하는 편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민성장펀드가 다음 달 12일 출범합니다. 그래서 약 한 15조 원 규모로 조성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직접 지분을 인수하는, 그러니까 주식에 투자하는 형태로 이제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대형 기업보다는 뭐 중소형 코스닥 중심 기업으로 투자가 이루어질 거라는 기대로 코스닥이 뭐 정부 지원을 받아서 조금 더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코스닥에도 정책 수혜가 지금 바람이 훌훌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팔아치운 매도세가 두드러진 ETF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역시 1위에서 10위까지 순위 부탁드립니다.
사실 뭐 매도 금액을 보시면 100억을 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뭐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래도 뭐 상위권 한 200, 300억, 많으면 한 600억 정도 매도였었는데, 사실 이번 주는 도토리 키재기에서 좀 운이 없어서 <laughs> 올라온 게 아닌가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많이 매도가 나온 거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79억 매도인데, 이게 사실 뭐 거의 지금 몇 달째 거의 계속 top 10에 포함됩니다. 거의 요것도 사실 한 100억에서 200억 정도 꾸준히 매도가 있었는데, 뭐 그것과 비교하면은 사실 조금 적은 금액입니다만, 이번 주에는 이제 그래도 개인 순매도 1위는 여기 차지했습니다.
순매도가 상당히 이제 높지 않기 때문에 요 종목들을 분석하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에는 매도세가 강하지 않았다, 매도세가 훨씬 강했다라고 한번 요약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익률과 함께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패턴까지 쭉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참고로 순위를 집계한 데 있어서 레버리지나 인버스류의 ETF들은 빼고 집계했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새로 상장될 ETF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다음 주 신규 상장 ETF는 한 종목입니다. 그 BNK 자산운용에서 상장하는 BNK 카카오그룹 포커스라는 ETF인데요. 카카오그룹에 포함된 계열사, 그리고 그 카카오그룹이 영위하는 산업 내에서 대표 기업, 이렇게 해서 총 15종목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계열사는 대표적으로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영위하는 산업이라고 하면은 카카오 같은 경우는 포탈이죠. 그러면 네이버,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행이니까 KB금융, 이렇게 해서 이제 15종목을 포함하는 국내 주식형 ETF입니다.
네. 딱 뭔가 느낌이 딱 오진 않아요. 딱 오진 않고 무슨 생각일까라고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아마 이제 이 상품 설명에 들어가 보면 어떠한 전략으로 해당 상품을 컨셉이 나왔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카카오 그룹주의 주가 흐름은 어떤가요?
좋지 않은 걸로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연초에 좀 그 새로 정부가 출범하면서 뭐 AI 투자 그리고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 이런 이슈를 타면서 좀 많이 올랐었는데 많이 조정을 지금 받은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참 보면 국내 증시의 제조업 비중이 좀 높잖아요. 근데 사실 미국 같은 경우도 중국도 서비스 기업, 서비스 테크 기업들이 상당히 시총도 높은데 우리나라면 이제 네이버, 카카오. 근데 좀 주가 흐름은 이런 제조업 대기업에 비해서 부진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카카오 그룹 포커스 ETF는 약간 그런 소외받은 저평가 부분을 노린 ETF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국내 상장의 ETF 시장 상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요약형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ETF와 관련된 소식 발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김호균이었고요. 지금까지 ETF랩 김세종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